밥 먹으러 왔어요. 엄마랑 밥 먹으러.
다 어떻게 먹어?
어? 이거? 다 먹을 수 있어. 생선 엄마 생선 안 먹어? 안 좋아해? 고등어 안 좋아해? 고등어. 고등어 안 좋아해?
근데 다 먹겠냐고.
먹어야지. 반찬인데. 많이 먹어. 많이 먹으라고.
짜지 안 먹어.
응. 엄마, 손으로 이렇게 먹어. 고등어 맛집이네요. 엄마 손으로 먹어. 젓가락 하기 힘들어. 걱정 마. 내가 다 먹을 수 있어. 많이 먹어. 응? 내가 다 먹을 수 있어. 걱정하지 말라고.
다 먹어.
어른들은 원래 많이 못 먹나요? 많지도 않은데 깜짝 놀라요. 너무 많다고. 많지는 않은데 이 정도는 우리는 먹는데 양이 줄어드나 봐요.
이건 짭짤해.
짭짤해?
응, 먹어.
그림보다는 양이 적은데? 가지.
엄마, 가지 먹어봐. 가지.
고등어하고 이거 갖고 시키면 돼. 이거 안 시키면 되는 거였어.
두 개 시켜야 된다, 무조건. 기본. 이게 1인분, 1인분.
혼자라고?
두 사람이니까 2인분.
혼자라고?
아니, 혼자면 하나만 시키면 되지. 그 두 개를 시켜야 된다고, 두 개를. 이거 하나만 시키면 안 된다고.
혼자 먹는 사람 다 못 먹잖아.
혼자 오는 사람 이거 하나 시키면 되지. 엄마랑 나랑 둘이 왔으니까 두 개 시킨 거지. 저는 무조건 2인분 시켜야 되죠. 1인분 안 돼. 이 사람들 먹고 살지. 이거 반찬 다 하고. 이거 재료비 빼고 못 빼고 하잖아. 엄마, 남는 것도 없어. 이거 재료비 빼고 못 빼고 이거 인건비 빼잖아. 그렇게 크게 못 벌어.
그 누가 본다고 그냥 그 막 그것도 말이에요.
식당도. 이거 셀프로 찍고 있는 거야. 이거 음식.
응?
셀프로 먹방 찍고 있어. 내가 해봤잖아, 카페. 고깃집 해봤잖아. 고깃값 재료비 내고 야채 뭐 내고 하면은 인건비 내고 뭐 알바비 주고 하니까 남는 것도 없어. 이게 사 먹는 게 훨씬 싼 거야. 우리가. 비싼 것 같지만. 아, 자영업자도 힘들어요. 껍데기. 콜라겐. 고등어 몇 년 만에 먹어. 몇 년 만에 먹어, 오늘. 맛집이네. 그냥 한 번. 다 못 먹을까 걱정인데. 다 먹을 수 있어요. 꼬막. 꼬막을 비벼 먹으면 됐다. 꼬막을 비벼 먹어.
이게 먹어.
꼬막이 좀 짜네. 다 좋은데 여기 호박죽이 왜 이렇게 맛있는데 차갑냐?
너가 비워 먹어.
엄마 가지 맛있게 가지. 가지 드세요. 엄마 많이 먹어. 꼬막은 별로다. 응, 짜. 그죠, 엄마? 꼬막은 좀 짜네요. 나는 나머지 반찬들은 괜찮은 것 같은데. 꼬막은 비벼 먹어야겠다.
다행히 오늘 왔는데 벚꽃이 오늘부터 지는 거지, 오늘부터. 오늘 안 왔으면 끝. 그래서 내가 열일 제끼고 왔잖아요. 수업하기 전에. 오늘 안 왔으면 끝. 오늘 마지막.
뭐 이렇게.
응? 오늘 안 오면은 벚꽃 끝이라고. 아까 다 날렸잖아.
그래서 누구한테 얘기하냐고.
네, 나한테.
그냥,
<laughs> 나하고 얘기하는 거, 엄마. <laughs> 엄마, 봐봐. 여기서 놓고 얘기하는 거야. <laughs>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야?
화장이 좋네.
응? 왜? 화장 안 해도 돼. 다 이게 딱 입혀서 나오기 때문에 엄청 좋아. 화장 안 해도 돼. 필터 없이? 필터 있지. 필터 없었다가 생겼다가. <laughs> 흘렸어.
이거 뜯어 먹어.
또 먹어?
응?
엄마 안 먹어?
뜯어 먹으라고.
왜? 먹어야지.
이거 먹어.
원래 머리가 맛있는 거야. 여러분들 말씀하세요.